오늘 제일 계명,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두지 말라는 말은 세상에는 다른 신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적어도 이 부분은 하나님께서 아주 단호하십니다. 제일 계명은 열 번째 계명 가운데 첫 번째 계명이란 뜻이 아니라 최고의 계명이란 뜻입니다. 왜냐하면 제일 계명은 성경의 핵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기억하실 것은 제일 계명을 무너뜨리면 나머지 아홉 가지 계명은 아무 의미가 없어진다는 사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보십시오. 하나님 앞에 계명을 받고 그들은 약속의 땅에 들어갑니다. 약속의 땅에 들어가자마자 그들이 버렸던 것은 제일 계명을 버렸습니다. 돈신, 풍요의 신 바알과 아세라 목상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들이 맞이했던 것은 영적인 암흑 시대가 찾아왔습니다. 솔로몬을 기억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일천 번째 감동하셔서 그가 구한 지혜만 주신 것이 아니라 그가 구하지 않은 부귀영화까지 주셨고, 그 아버지에게 맡기지도 않았던 성전 건축하는 영광스러운 것을 그 아들 솔로몬에게 맡겨주셨습니다. 그만큼 위대한 일을 했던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 솔로몬입니다. 그런데 그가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일계명을 버렸습니다. 결국 솔로몬은 통일 이스라엘 끝까지 유지 못하고 남과 북으로 갈라지고, 그때부터 서서히 서서히 이스라엘은 기울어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일계명을 버릴 때, 하나님의 절대계명을 버릴 때 오는 결과는 다 똑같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주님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제일 계명은 내 인생의 주인이 누구냐를 결정하는 명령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했다고 새로운 삶을 살아지는 것 아닙니다. 그들이 출애굽했으면 새로운 주인을 영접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시내산에서 내가 너희들의 인생의 주인이고 이스라엘의 통치자라는 것을 선포하시기 위해서 지금 십계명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 교회 나오신다고 여러분이 새로운 인생을 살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이 정말로 새로운 인생을 살기를 원하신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삶이 변하지 않습니다. 성전 마당만 밟고 가실 겁니다. 왜 우리 인생이 안 바뀝니까? 왜 우리의 삶이 변화가 없습니까? 왜 평화가 없습니까? 기쁨이 없습니까? 내 인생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절대 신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다른 신이 없습니다. 우리의 죽음의 문제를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고 나를 붙들어 주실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부활이고 생명이신 그분만이 나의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그것을 선포하는 것이 일계명입니다. 저는 이 일계명이 여러분의 삶의 좌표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